가을비죠, 가을비. 예, 지금 오늘이 11월 16일. 이제 앞으로 이제 긴 시간이 아니라 바로 짧은 시간 내에 이제 겨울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어저께 그저께죠. 박근혜 대통령께서 나오신 그 유튜브를 보니까 상당히 건강하시더라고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또 안타깝겠습니까? 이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 한강의 기적을 이룩하셨는데 바로 따님 당대에 탄핵을 통해서 체제전복이 되고 헌정이 파괴된 이 상황, 그리고 자기를 지지하는 지지 세력도 없고 모두 다 윤석열 만세하고 있고 한동훈 만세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더구나 박사모 관련 단체 중에서도 또 큰 단체가 또 윤석열을 지지하는 또 그러한 단체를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 또 가장 아끼고 또 믿었던 사람들이 배신을 했던 그러한 상황. 참으로 우리 자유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정말 안쓰럽고 안타깝고 정말 어떻게 표현을 드려야 할지 너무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역사란 가정은 없습니다. 그러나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어려운 형국을 헤쳐나갈 것이냐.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 자유우파, 우파의 리더십을 세우는 세력은 현재 없습니다. 전부 다 윤석열 만세, 한동훈 만세. 유튜버들도 전부 다 윤석열 만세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씩 회군을 하고 있습니다. 회군. 윤석열 만세했던 사람들이 최근에 이 윤석열을 비판을 하는데, 물론 비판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제 어떻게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것이 있을 것인가, 그게 중요한 내용이죠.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지금 저들 세력들 지금 윤석열을 지키자 하면서 국민을 속이고 사기치고 기만하는 선전선동 세력을 정확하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실체를 인지하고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나라를 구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돈으로 많은 사람을 동원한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2016년, 17년 바로 탄핵무효, 그 탄핵 과정에서 탄핵무효를 외쳤던 많은 태극기 분들이 자발적으로 다 나오셨듯이 이제 그 자발적으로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마지막 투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아주 치밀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주 치밀하게 사람을 죽이고 있고, 그리고 치밀하게 우파 세력을 다 회유시키고 분열시키고 있고, 그리고 아주 치밀하게 이 진영 간의 결집을 더욱더 가속화시키기 위해서 또 가두리 집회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 상황 속에서 여기에 나오신 우리 태극기 세력 여러분들은 진정으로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는가 하는 그 길을, 해답을 갖고 계신 분들입니다. 단순하고 간결하고 명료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자리에 앞으로 1000명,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 나올 때 이 나라 구할 수 있습니다. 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최소한 10,000명만 나와도 이 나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대한민국을 분열시키고 태극기를 분열시키는 진영 간의 결속을 더욱더 결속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는 세력의 실체를 하루빨리 인식해야 됩니다.
부정선거를 주장하면서 윤석열 지키기 국민대회를 하고 5.18 헌법 수록을 규탄하면서 윤석열 지키기 국민대회를 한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정신병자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정신병 전문용어로 인지부조화 그리고 스톡홀름 증후군입니다. 하루빨리 깨어나야 됩니다. 깨어나만이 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전교조로부터 교육을 받은 30대, 40대, 50대 이분들은 이승만 대통령의 대한민국 건국과 박정희 대통령의 한강의 기적을 하루빨리 인식하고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윤석열을 포함한 이재명이, 문재인이 정청래뿐만 아니라 5.18 세력은 반대한민국 세력이라는 그 실체를 하루빨리 인식해야 됩니다. 전교조로부터 교육받은 30대, 40대, 50대 세력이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고 이승만 대통령을 따를 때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정신을 인식하고 박정희 대통령의 5.16 혁명정신을 인식할 때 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 태극기 세력들한테 손가락질하는 젊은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잘못된 교육과 잘못된 상황과 잘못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추종하고 있는 이재명과 문재인, 이들은 반국가 세력이요 반자유대한민국 세력입니다. 더 나아가서 윤석열과 한동훈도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 세력입니다. 둘 다 다 한통속 같은 편입니다. 이러한 간단하고 명료하고 상식적인 상황을 여러분들은 왜 모릅니까? 이태원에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경찰뿐만 아니라 많은 공무원들은 구속됐다가 보석으로 다 풀려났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중형과 바로 무기징역과 사형을 때렸을 것입니다. 젊은 청년 여러분, 새만금 잼버리 사건을 보십시오. 다 전부 다 민주당과 국민의힘과 이재명과 윤석열과 문재인 모든 세력이 다 같은 범인입니다. 어떻게 새만금 잼버리 사건을 그렇게 망가뜨릴 수 있습니까?
마지막으로 젊은 청년 여러분, 대한민국 선거가 어떤 상황인지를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미래와 여러분들의 희망과 여러분들의 희망을, 여러분들의 꿈을 안겨줄 대한민국의 미래, 바로 그것은 정치가 바로 서야 됩니다. 정치가 바로 서려면 어떻게 됩니까? 선거가 공정하고 투명하고 무결성의 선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전선거를 통해서, 그리고 전자개표를 통해서, 여론조작을 통해서 모두 다 선거가 부정선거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범죄 조직입니다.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 자유민체제를 무너뜨리는, 붕괴시키는 범죄 조직입니다. 왜 그 범죄 조직을 인식하지 못하고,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맹신하고 있는 TV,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바로 리모컨으로 트는 TV 테레비, 바보상자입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을 썩고 여러분들의 영혼을 쇠뇌시키는 바로 바보상자입니다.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고 여러분들의 희망과 꿈을 뺏어가는 바보상자입니다. TV를 봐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언론도 모두 다 죽었습니다. 대한민국 사법부 다 죽었습니다. 이재명의 1심 판결 1년 징역과 2년 집행유예, 바로 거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재명을 보십시오. 이재명이가 구속되고 우재명이가 구속이 안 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거는 선거를 바로 세워야 되고 부정선거를 없애야 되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자유체제를 무너뜨리는 종북 좌익 세력들을 척결해야 됩니다. 똘똘 뭉치지 않으면, 피를 흘리지 않으면 그들을 물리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